자연이 만들어낸 절경. 고요함이 채 가시지 않은 이른 아침, 유독 눈에 띄는 게 있습니다. 조금 수상해 보이는 두 대의 차량, 이곳과는 어울리지 않아 보입니다. 한 무리의 젊은이들이 서둘러 발걸음을 옮깁니다. 산길 옆에 있는 건물에서 무얼 하나 싶었는데, 아, 여기에서 무슨 공사를 하나 보군요. 거침없이 이어지는 작업. 무슨 일을 하는 건지 아직은 도통 알 수가 없습니다.
왼쪽에서
이들은 대체 뭘 하고 있는 걸까요?
아까 그 수치를 불러주는데 그게 도대체 뭐예요?
타일이에요. 여기 있잖아요.
아, 이게 그냥 벽이 아니고 타일이에요, 이게?
그렇죠. 타일이에요. 삼 점 오 밀리미터, 천이백에 삼천육백이에요, 사이즈가.
무려 삼 미터가 넘는 거대한 타일. 이 특별한 타일로 성공을 꿈꾸는 젊은 기술자의 이야기를 알아봅니다.